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모든 홈쇼핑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자석 오엑스 퀴즈입니다. 이게 얼마나 재미있냐면요. 옆에 있는 친구들의 반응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야, 민지야, 이거 가지고 놀자.
그래, 명성아.
이게 얼마나 재밌게. 몰라. 야, 가위바위보로 순서로 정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정답. 친구들 이게 얼마나 재미있었나요?
저희가 안전하게 오엑스 퀴즈를 할 수 있고 자석에 자석 장난감을 만들어, 만들어서 재밌었어요.
맞아요. 안전하고 재밌었어요.
자, 이 정도로 친구들이 재밌다고 합니다. 자, 여러분 오늘이 마지막 방송입니다. 빨리 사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지금까지 이모든 홈쇼핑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